그린 뉴딜 정책의 팩트는 지금 움직이고 있는 2차전지죠. 그리고 수소차, smart grid, smart city, 그린 신성장 에너지를 필두로 한 사회 전반적인 산업을 영향에 끼치는 게 뭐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VIP분들하고 갈라 그랬는데 장전 뉴스 보기 보면 수소차로 앞으로 달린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수소차도 차츰 방향성이 좋아질 것이다. 수소차에서 보통 올라갈 때 보면 상위 5위권에 들어가는 수소차 주도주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장 시작합니다. 자, 풍국주정 바로 한번 잡을게요. 자, 공개방 풍국주정 잡았어요. 9%대. 아이 잡았니? 공개방 한국정보통신 잡을게요. 예. 15태 잡았으면 얼마 좋았을까? 태웅이도 좋네. 자, 한국정보통신 수익 내신 분들 있으시면 축하드리고 적당히 먹고 챙깁니다. 태웅이가 지금 눌림이죠. 태웅이 한번 살게요. 예, 공개방. 전고 돌파에 단타입니다. 뭐 저기서 또 상한가 노리고 그런 거 아닙니다. 태웅이 먹었어? 굉장히 빠르죠. 예, 빠릅니다. 예, 전고 돌파했고요. 20% 터치하네요. 21% 터치하면 3% 나옵니다. 적당히 먹고 나옵니다. 아침에도 단타 슈팅을 줬었어요. 풍국주정 갖고 계신 분들은 제 꼬리에서 못 따먹었으면 조금 더 홀딩해 보겠습니다. 유니슨이 상한가 가네. 3분의 단타 2번 검색기 떴었어? 아, 이건 뭔가요? 이런 홀딩을 봤나? 왜 놓쳤니? 이건홀딩스 밑으로 한번 찍었네. 아허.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겁나 웃기네 이거. 이거 올리면서 이 파동 보여주면서 VR을 걸렸다가 다시 그 자리에서 밑으로 흔들어가지고 걸려버렸어 VR가. 아야, 나하고 지금 장난하냐? 운전 이따구로 하냐? 슈팅으로 따라가지 말고요. 이렇게 빠지면 겁나게 웨이브를 잘 주시네요. 웨이브 잘 주면 밑에 잡는 거지 뭐. 유리한 자리에서 한번 5% 밑에서 매수대기 한번 하겠습니다. 5% 매수대기 체결됐는데 손실률이 1.5%를 넘어가 잘라야지. 얘가 도합금이 6.5%를 빼는 건데. 왔다! 지금 바닥에서 체결되겠네요. 난 그게 겁나. 내가 쫄고 있을까? 야, 대박 나왔다 지금. <laughs> 뭐긴 뭐야. 매도를 못했어요. <laughs> 매도 못할 수 있지. 겁나 웃기네 이거. 아야, 그러다가 손목대기 날라간다. 아야. 풍국이 슈팅! 야, 1차 수익 실현하고 들고 갈게요. 풍국이 사랑합니다. 나머지 보유 비중으로 홀딩. 이건홀딩스는 VR 공략되신 분들이 지금 팔아도 되겠네요. 공개방 태웅로직스 따라가네요. 살짝 누르면 한번 잡아볼까요? 4,600원 라인 천천히 잡습니다. 공개방 현대에너지솔루션 눌림목 자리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손절선은 멀리 안 보고 마이너스 2% 손절 잡을게요. 왔니? 한 번 더 왔니? 지금 밑으로 2, 3, 5 가면 잡고 요번에 좀 슬로우인데 손절은 뭐 없습니다. 예. 2330원 이탈에 손절 잡고, 이건홀딩스 눌림자리에서 또 단타 성공하네요. 완전 허구네. 풍국주정 제가 아까 17%대에서 1차 수익 실현시키고 나머지 보유 비중은 홀딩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지. 꾸역꾸역 씹어가지고 풍국주정이 결국 대장 잡네요. 그린 뉴딜 정책 관련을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사회 전반에 그린 뉴딜 정책 관련 종목들은 굉장히 많아요. 장전 뉴스 보면서부터 읽어드렸었어요. 그때 제가 얘기해드렸던 게 smart grid, 태양력, 태양광 에너지, 풍력 에너지, 그리고 2차 전지, 그리고 수소차, 그걸 믹스해서 오늘 장전 뉴스에서 풍국주정이 원래는 VIP 거예요. 장전 뉴스 보고 나서 장 시작 전에 이런저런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수소차가 오늘 대장이 될 확률이 있다라고 살짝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그 얘기를 내가 안 했으면 VIP 그냥 드렸을 거야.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풍국주정을 드렸어요, 아침에. 아시겠습니까?